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파트 투 당좌 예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좌 예금, 수표를 발행할 수 있는 예금을 당좌 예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건물을 하나 구입을 하는데 십억 원을 지급을 해야 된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럼 이거를 만 원짜리로 모으게 되면 만 원짜리 십만 장이거든요. 거래 상대방에게 십억 원을 만 원짜리로 지급하면서 어, 이거 금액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하루 종일 걸리겠죠. 그래서 계좌이체를 하거나 아니면 수표를 발행을 해서 대가를 지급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자, 첫 번째, 당좌예금 계좌에 현금을 입금을 해요. 자, 현금을 입금한다고 하니까 현금이 증가하는 걸로 오해하기가 쉬운데, 자, 이게 입금이 뭐를 말하는 거예요? 당좌예금 계좌의 입금입니다. 그럼 당좌예금이 증가하니까 자산의 증가, 당좌예금 대변에 현금으로 처리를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 일 번은 현금으로 당좌예금에 입금을 했다면 이 번은 외상 매출금으로 당좌예금에 입금을 해요. 차변의 당좌예금, 대변의 외상 매출금이 되겠고, 삼 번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면, 이거 앞에 파트 일 할 때 말씀드렸죠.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면 당좌예금이 감소합니다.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가 감소하면서 당좌예금이 마찬가지로 감소하네요. 자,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면 뭘로 입금했어요? 보통예금으로 입금했죠. 당좌예금이 증가하는데 보통예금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당좌 거래를 하는 경우 은행과 합의하에 얼마까지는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부도를 시키지 않겠다. 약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당좌예금 잔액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 당좌 차월 또는 단기 차입금으로 합니다. 자, 여러분들 실무에서는 그냥 전에 하던 방식으로 하는 게 좋겠고, 시험에 이 문제가 나오면 어느 계정 과목을 사용해라 주어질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데에 따라 당좌 차월 또는 단기 차입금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당좌 차월로 해라, 단기 차입금으로 해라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면 좀 단기 차입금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처리하기는 합니다.
자, 이게 당좌 예금은 지불을 편하게 하기 위한 거다 보니 이자가 거의 나오지 않지만 당좌 차월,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에는 이자가 발생합니다. 차입금과 성격이 유사하잖아요. 그래서 이자가 발생하면 당좌 차월 이자, 내가 이자를 추가로 지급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차변의 이자 비용, 대변의 당좌 차월로 합니다. 그리고 자, 당좌 차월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자, 이거 당좌 예금을 입금을 해요. 그러면 당좌 예금을 늘려줄까요? 아니면 당좌 차월을 감소시킬까요? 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당좌 예금은 거의 이자가 발생하지 않지만 당좌 차월은 이자가 발생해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금액을 먼저 없애줘야 되죠. 차변의 부채의 감소. 그러니까 앞에서 당좌 차월로 처리했다면 없애줄 때도 당좌 차월로 하고, 처음에 앞에서 단기 차입금으로 했다면 없애줄 때도 단기 차입금으로 해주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현금을 입금하면 그만큼 현금이 감소하죠. 대변에 현금이 됩니다. 그리고 당좌 예금 거래를 할 때 은행에서 얼마 이상 강제적으로 예금을 해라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당, 나중에 당좌 예금 잔액이 마이너스가 돼요. 그럼 부도를 내-, 시키기보다는 그냥 당좌 예금 거래를 할 때 보증금 받은 데서 충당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좌 예금 거래를 하기로 하고 보증금으로 보통예금을 이체를 했다. 자, 그럼 당좌예금 거래를 위한 거 당좌 개설 보증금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프로그램에서 당좌 개설 보증금이라는 과목이 등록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해, 사용을 해주세요. 대변의 보통예금. 자, 원재료를 구입을 하는데 내가 계약금으로 미리 지급하는 거 선급금이죠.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면 당좌 예금이 감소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해서 관련 문제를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 이 당좌 예금 일 번 당좌 예금 계좌에 현금 이백만 원을 입금하였다. 저 그러면 당좌 예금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현금 이백만 원을 당좌예금 계좌에 넣은 거니까 당좌예금이 증가하겠죠. 차변의 당좌예금 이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대변에 현금 이백만 원이 줄어들겠죠.
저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외상매출금 백만 원을 회수하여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그러면 외상매출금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자, 외상매출금이 줄어들고 당좌예금이 증가하겠죠. 자, 당좌예금이 증가하겠죠. 차변의 당좌예금. 자, 외상매출금 백만 원이 없어지면서 당좌예금이 늘어나는 거죠. 자, 대변에 자, 외상매출금 이백만 원. 아니지, 백만 원. <laughs> 자, 백만 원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분개를 할 때 차변 금액의 합계와 대변 금액의 합계는 자, 같아야 됩니다. 삼 번 외상매입금을 갚아요. 그런데 수표를 발행해서 갚습니다. 그러면 차변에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가 줄어들겠고요. 얼마 줄어들어요? 외상매입금 이백만 원 갚으니까 이백만 원 줄어들겠죠. 대변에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당좌 예금이 됩니다. 저 그 다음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당좌 예금 잔액이 부족한가요? 아직 부족하지는 않죠. 대비하기 위하여 보통예금 오백만 원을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그럼 당좌예금이 증가하고 보통예금이 감소하죠. 차변에 자, 당좌예금이 오백만 원 증가합니다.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이 오백만 원 줄어들게 돼요. 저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자, 상품을 삼백만 원에 구입을 했죠. 구입하면서 자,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는 거는 대변에 당좌 예금으로 적어줘야 되죠. 단, 당좌예금 잔액은 이백만 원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차변에 자, 상품을 삼백만 원 구입했으니까 상품이 일단 삼백만 원 증가합니다. 저 대변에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우선 당좌예금 잔액이 이백만 원이 있으니까 당좌예금 이백만 원 먼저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모자른 금액은 당좌 차월 또는 단기차입금으로 적어볼게요. 그런데 여기 육 번, 칠 번을 제가 당좌 차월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으니까요. 오 번 문제 할 때 저는 일부러 당좌 차월로 적어볼게요.
자, 모자른 백만 원은 이제 당좌 차월. 그러면 자, 여기 은행의 당좌예금 계좌 잔액은 마이너스 백만 원인 상태겠네요. 자, 육 번입니다. 당좌 차월에 대해서 이자 십만 원이 발생했어요. 당좌 차월 금액이 추가로 증가하였다. 이거 당좌 차월은 부채 성격이에요. 부채의 증가 대변에 기록하고 차변에는 비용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자 비용 십만 원. 대변에 당좌 차월 십만 원. 자, 칠 번입니다. 당좌 차월이 백만 원이 있는 상태에서 현금 삼백만 원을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일단 현금 삼백만 원, 자, 당좌예금 계좌에 넣었으니까 줄어들어요. 대변에 현금 삼백만 원이겠고 차변에는 먼저 당좌 차월이 백만 원 있대요. 당좌 차월 백만 원 먼저 없애주시고 나머지는 당좌 예금으로 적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당좌 차월 백만 원이 있는 상태에서 당좌 예금 백만 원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좌 예금 이백만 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 삼백만 원 감소하죠. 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팔 번 보도록 할게요. 당좌예금 거래를 하기로 하고 보증금, 당좌거래와 관련된 보증금인데, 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는 게 대부분 실무에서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럼 실무 프로그램을 사용하겠죠. 아니면 뭐 에이티 시험이라든가 전산세무회계 같은 자격시험 대비하는 차원에서 뭐 이걸 보실 것 같은데, 프로그램에서는 이게 특정 현금과 예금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과목으로 적어볼게요. 특정 현금과 예금 삼백만 원. 자, 보통 예금으로 지급을 했죠. 보통 예금이 줄어듭니다. 대변에 자, 보통 예금 삼백만 원 이렇게 적어볼게요. 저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원재료를 천만 원에 구입하기로 하고, 원재료 아직 증가 안 했죠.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으로 백만 원 지급하였다. 자, 이렇게 원재료를 구입하면서 계약금 미리 지급하는 거는 선급금이라고 합니다. 선급금 백만 원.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면 대변에 당좌예금으로 적어볼게요. 백만 원. 자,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파트 투. 자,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